나는 정말 대한민국의 학부모님들한테 그것도 고1 아니야, 그 초등학교 4학년, 초등학교 5학년, 초등학교 6학년, 초등학교 중학교 1학년, 중학교 2학년, 중학교 3학년 학부모님들 제발 잠깐만 들어보세요. 잠깐만 들어보세요. 나중에 학생들이 뭐 때문에, 무엇 때문에 수능 시험에서 포기를 하냐면요. 기하를 이제 선택과목으로 바뀌었으니까 문이과 없어지면서 기하를 선택한 애들이 왜 기하를 어렵다고 하냐면 중학교 2학년, 중학교 3학년 과정이 머릿속에 없어요. 정말 29번, 30번, 31번이라는 정말 어려운 4점짜리 문제, 가장 어려운 문제가 중학교 도형으로 풀린다는 거야. 근데 여기를 너무 안 한 거야. 왜? 중2 때, 중3 때 뭐 하니까요? 뭐 하니까요? 선행학습 하잖아요. 선행학습. 중학교 2학년 때, 중학교 3학년 때 삼각형의 닮은 조건, 평행선의 정리 조건. 와, 진짜. 와, 원의 성질부터 시작해서 원과 접선 이야기, 이등변의 삼각형의 성질, 평행사변의 성질, 마름모의 성질. 와, 각에 관련된 이야기. 그 중요한 것들, 피타고라스 정리, 삼각비, 닮은 그 모든 것들을 중학교 2학년, 중학교 3학년 때 공부해야 되는데 그때는 나 시시해요. 나 중학생 거 공부 안 할 건데 고1 거 공부할 거예요. 지금 이거 공부하고 있다고요. 중2, 중3들이. 뭐가 안 돼 있으면서. 논증이 안 돼 있으면서. 그렇고 이렇게 얘기한다고. 어줍잖게 과외하면서. 선생님 이거 그 닮음 조건 알아야 돼요. 아, 안 나와. 확 그냥. <laughs> 어? 안 나와요. 정말 닮음 조건. 어디서? 수능에서. 그래서 안 한다고요. 근데 닮은 조건을 모르면 문제가 안 풀린다니까요. 시나리오를 못 세운다니까요. 직접적으로 안 물어보지만 당연히 알아야 된다고요. 전 국민이 이거 하고 있다니까 지금. 선행학습이라 그래서. 이거는요. 논증기하가 확실히 기반을 닫혀주면 더더군다나 저 이름 뭐예요? 정승제잖아요. <laughs> 이거는 아니 정말 아 정말 2주? 2주 공부하면 끝나 이거. 근데 이거를 중학교 2학년 때 하고 있다고요. 중학교 1학년 때 하고 있다고 이걸. 이거 전혀 머릿속에 안 들어있는 애들한테. 그렇고 나중에 공간도형에서, 공간도형이라는 게 뭔지 아십니까 학부모님들? 공간도형을 평면도형으로 바꾼 다음에 평면도형에서 풀거든. 그건 다 중학교 2학년, 중학교 3학년 도형으로 풀거든. 그래놓고 다 이래요. 아, 공간지향형이 나쁘구나. 네가 세 바퀴는 돌렸어야 되는데 선행학습을 통해서. 너는 한 바퀴밖에 안 돌려서 그렇구나. 부모가 죄지. 학원에 안 다녀봐서, 학원에 못 보내서, 비싼 학원에 보냈어야 되는데, 비싼 과외를 보냈어야 되는데, 어? 너를 내가 이렇게 망쳐놨구나. 아우 정말 정말 진짜 제가 볼 때 코미디. 대치동 돌아다니는 분위기나, 어? 뭐 사교육비를 막 줄여야 된다 뭐 이런 분위기, 막 이런 막 뉴스에도 막 나오고 사회적인 문제잖아요 지금 대한민국에. 코미디라니까. 정작 중요한 거 하나도 안 하고 그 누가 선행학습 하라 그랬는데 분위기 다 휩쓸려가지고 학원에 가면 상담실장님들이 다 그 공포에 휩싸이게 만들어놓고 왜 애를 방치하세요 어머니.
애가 중학생인데 고등학교 1학년 수학을 한 번도 안 봤다고요. 그러면서 옆에 사람한테 처음이래요. 그러면 어휴 막 이러면서 <laughs> 나 정말 미치고 환장했어요. 정말. 제 눈에는 정말 코미디예요. 그거보다 더욱더 코미디. 뭐 제일 웃기는 게 그거예요. 중학생 학부모님들이 저랑 얘기하는 대화. 뭐가 웃긴지 모르시는 거예요. 뭐가 중요한지. 무엇이 중요한지 이런 말 있잖아요. 너무 답답해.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린 말은 선행학습 하지 말자는 얘기가 아니에요. 그 과정을 완벽하게 끝내야 된다는 얘기예요. 중학교 2학년 때는 중학교 2학년을 완벽하게 알고 중3 걸 넘어가야 된다. 완벽하게 안다라는 건 선생님처럼 설명이 돼야 된다 이거예요. 문제 풀이하는 거 예쁘잖아요. 자녀분들이 막 어우 잘 풀었어. 아우 잘 풀었어. 아우 잘 풀었어. 알고 푸는 거 아니에요. 공식에다 대입한 거지. 수학에서 공식에다 대입한다는 건 공식 없어도 풀 수 있을 만큼의 완벽한 설명. 한마디로 얘기해서 선생님의 두뇌 상태랑 같아야 해요. 물론 선생님보다는 점수가 떨어지겠죠. 왜? 선생님들은 경험도 많으니까. 근데 개념은 같아야 된다고. 선생님이 만든 개념이 아니잖아요. 몇백 년 전부터 나온 개념 아니에요. 일부는 뭐 최근 현대수학도 있긴 하지만 아우 너무 속상해 정말. 응? 더더군다나 EBS가 있는데 사교육비 없는 세상에서 살고 싶다 그러시고. 아 살면 되잖아 ebs. <laughs> 아, 나 정말 진짜. 아 나 정말 여러분, 아유, 제가 사교육자예요. 사교육자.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그래서 드리는 말씀이라니까. 좀 근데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면 주위에서 그래. 그래도 막상 그 학부모가 돼보고 주위에서 계속 다들 고액과외를 하고 학원에 보내면 불안해서 안 된다고. 그걸 이해를 못하는 심정은 아니겠습니다만 정 불안해서 학원을 보내실 거라면 그 학원이 어떤 식으로 지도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관심을 두셔야 된다는 얘기예요. 90%는요, 제가 농담 안 하고 진도 빼고 그날 배운 거 풀 수 있는지 확인하고, 그러니까 애들은 집에 가기 위해서 계속 외웁니다. 시험 통과하기 위해서. 그거 확인해주고 못 풀면 본질을 설명해 줄 것 같으세요? 그분들도 퇴근하셔야 되는데. <laughs> 어? 이거 이렇게 푸는 거야, 다시 풀어봐 이러지. 그거 돈 내고 계속 그 아동 학대하고 있는 짓이라고요, 그게. 대부분은. 몇몇 안 그런 친구들도 있겠지. 그 진도에 제대로 따라가서 공부하고 있는 친구들도 있겠죠. 근데 여러분, 어떻게 자녀가 공부하고 있는지, 진짜 진도만 빼고 있는 건 아닌지, 문제 풀이 방법을 암기하고 거기에 대해서 진도 뺐다고 선생님한테 칭찬받고 엄마한테 오늘 정석 몇 번째 풀었어요. 엄마가 막 착하다 그러고, 그런 식으로 정말 내가 맹목적인 뭐 이런 표현을 쓰는데 맹목적인 선행학습을 하고 있는 건지 아닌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그게 됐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, 우리 다음 시간부터는 도형의 방정식 첫 번째 점과 좌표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 텐데, 그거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중학교 도형에 대해서 완벽하게 이해하고 계셔야지만 넘어와도 의미가 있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릴게요. 점과 좌표에서 맨 처음에 뭐 나오는지 아세요? 외분점, 내분점 이야기 나오는데 그 외분점, 내분점 이야기도 다 평행선 정리해서 기인해서 아, 2차원에서의 비율이 1차원에서의 비율과 같다라는 걸 이용해서 처리하는 거고, 그거에다가 3차원의 비율까지 넘어가는 과정은 어디서 공부하는 거야? 그렇죠. 공간도형까지 올라가게 되면 그때서 선택 과목 기하에서 공부하게 되는 거니까 정말 여러분 완벽하게 좀 잘 알고 넘어갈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여러분이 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, 혹시 이 강좌를 보고 있는 이미 고등학생이라든가 고등학교 2학년이나 고등학교 3학년 혹시 재수생들이 있었으면 그렇다고 해서 중학교 강좌를 다시 보라는 것이 아니라 제가 그 수업 시간에 하는 얘기, 중학교 과정에 대해서 제가 워낙 여러분들이 기초가 안 돼 있으니까 하나씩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거든요. 그때 그냥 흘겨 듣지 말고 하나하나씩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논증기하부터 완벽하게 끝내놓고 그 다음에 해석기하로 넘어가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이 수업을 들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